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아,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아, 특별한 좀 대상이 있는데요. 아, 중독 치료의 그 전문 상담사, 그러니까 중독 치료 전문이다라고 슬로건을 이렇게 내세우신 분들과 같이 좀 이렇게 마음을 나누는 시간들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아, 오늘 영상을 좀 남겼습니다. 아, 그래서 뭐 누구나 들을 수 있는데 아, 특별히 그분들에게 좀 포커스를 맞춰서 아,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저는 유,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한 일 년 정도 좀 넘었고요. 그리고 이제 중독 관련해서 이제 사람들을 좀 본격적으로 돕기 시작한 것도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는 음, 이제 회복하는데 굉장히 많이 집중을 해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한 십칠, 십팔 년들은 십칠, 십팔 년 정도는 이제 제가 많이 회복을 하는 시간들을 가졌고, 그러니까 이십 년 가까이 제가 회복하는 시간을 가졌고, 그리고 그 시간들 속에서 이제 아내도 같이 이제 회복하는 시간들을 가져서 어, 지금은 좀 이렇게 좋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와 저 자신과의 관계에서 어, 되게 편안함을 느끼고, 또 저와 아내와의 관계에서 정말 일치되는 그런 또 행복감을 느끼고 있고, 또 주변 사람들하고도 이제 원만하고 두루두루 이렇게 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자녀 어, 부분도 이제 에, 또 계속해서 더 깊이 있게 도우려고 하는데, 아, 이미 이제 제가 좀 예전에 실수한 것들이 있어서 이제 좀 큰 애하고는 좀 약간의 어색함이 있지만, 음, 이제 계속해서 이제, 어, 또 관계들을 회복해 나가는, 아, 그런 시간들을 겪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예전에 비하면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정도 더 나은 삶을 살고 있고, 또 누구나 이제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그렇듯이, 아, 이제 아픔에서 이제 회복돼서 또 누군가를 돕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좀 특별하게, 어, 이제 제가 또 여러 중독자들을 돕고 있, 있고, 또 제 아내도 이제 중독자들의 배우자들이나 아니면 가족들, 어, 이런 사람들과 이제 같이 전화 상담도 하고, 어, 전화도 하고 뭐 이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일들을 저희 하고, 또 커뮤니티도 구성해서 그 안에서 이제 같이 커리큘럼을 따라서 회복도 해나가고, 뭐 정기 모임도 가지고, 어, 이렇게 회복을 해나가고 있는, 아, 바르실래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뭐 제 채널을 구독해서 계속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은 우연찮게 이제 들어오셨다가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오늘 여러분들과 좀 같이 이, 이런 영상을 제가 나누게 된 이유는 뭐냐면, 한 번쯤은 그 동종의 그런 어떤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분들에게 한 번쯤은 마음을 나누고, 어, 또 이야기를 좀 나누는 시간들을 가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먼저 이제 제가 같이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아, 그러니까 이 중독 쪽에서 전문이라는 타이틀을 걸고서 이렇게 일하시는 어떤 상담사님들에게 어, 저는 정말 대단하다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그러니까 상담, 일반 상담도 많이 힘든데 이렇게 중독이라는 그런 어떤 슬로건을 가지고서 사람들을 돕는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어마어마한 일인 것 같거든요. 그런 면에서 정말 얼마나 험한 꼴을 많이 당하시고 또 얼마나 많이 아, 또 서럽고 외로운 일들이 있으셨을지 아, 정말 가히 아, 짐작이 됩니다. 이제 저도 이제 그 중독자들과 또 중독자들 가족들 또 성인 아이들 이렇게 도우면서 아, 이제 그런 일들이 이제 왕왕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독자들이 사실 자기중심적이고 또 이기적이고, 어, 또 이제 그 잘 못 보고 주변 상황을 못 보고 또 약속 같은 것도 잘 안 지키고 또 마음이 확 토라져가지고 확 하루아침에 결정들을 바꾸고 이렇게 하는데 완전히 달인들이잖아요. 아, 그리고 핑계대고 나중에 아, 이게 그런데 아, 그래서 이제 여러 저도 이제 사람들을 도우면서 여러 이제 팽-, 이제 어려움을 겪었던 경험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한 일 년, 이 년 동안 열심히 이제 도왔는데 이제 어느 날 이제 갑자기 에, 뭐 이렇게 가면 간다, 아, 그만하면 그만하겠다, 이런 것도 아니고 갑자기 이제 연락이 두절되거나, 아, 굉장히 그러면 이제 배려받지 못한다는 느낌이 들고 무시받는다는 느낌들이 좀 들죠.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제 에, 이제 어떤 슈퍼비전에서, 어, 그런 작업들을 좀 하는데 어쨌든 그런 때가 있고, 또 한 번은 제가 이제 일하는 곳에 어떤 전화로 어떤 직면의 과정들을 겪는 시간이 있었는데, 이제 제가 일하는 곳에 이제 찾아와서 막 소리소리 지르면서 발로 그냥 그 문을 뻥 차고 들어와가지고 막 죽여버리겠다고 이렇게 했던 경우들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이제 오히려 도와줬는데, 아, 이제 중독자들이 이제 자기 마음대로 이제 조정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저를 이제 자기 원하는 입맛에 맞게, 예, 후원 방식이나 어떤 상담 방식들을 이렇게 맞추려고, 아, 막 이렇게 이리저리 조절하고 막 이렇게 했던 경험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나빴던 적들도 있었습니다. 아, 때로는 불성실하게 이렇게 해, 해놓고서, 아, 다 했는데도 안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비난을 했던 적도 있고, 어, 때로는 이제 그쪽이 이제 불성실해서 그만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막 달려들면서 내가 언제 불성실했냐 막 이렇게 어, 했던 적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제가 아, 이제 나름대로 이제 생각이 든 거는, 아, 중독자와 가족들을 대해서 뭔가를 이렇게 돕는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구나. 예, 이런 생각을 좀 제가 하게 됐거든요. 그, 그러면서 이제 나중 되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뭐 중독자가 다 뭐 그렇지 뭐. 어, 중독자 원래 자기중심적이고 원래 부정직하고, 아, 그러기 때문에 뭐 중독자가 다 그렇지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넘어가기까지 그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거쳤어요. 한 이십 년간 중독자들과 뒹굴면서 아, 이제 그런 마음 자세까지 되긴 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참 어렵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소위 이제 중독을 치료하신다는 그런 어떤 타이틀을 거신 그런 상담사님들이 아, 비슷한 경우들을 많이 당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얼마나 힘드셨을까 이런 생각을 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중독자들과 가족들을 도우면서 성인 아이들을 도우면서 아, 그래도 이제 감사한 부분들도 좀 있었는데요. 아마 아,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아, 그런 부분이 있었을 거라고 분명히 생각이 들어요. 아, 이제 정말 아, 이제 너무나 힘들어하고, 아, 그리고 그러면서도 왜 이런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아, 사람들에게 아, 이제 거울로 비춰주고 그리고 직면하고 그리고 함께 걸어가지고 또 여러 그들을 위해 프로세스들을 만들고 또 그 프로세스 안에서 같이 뛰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면서 제가 제일 이제 감사했던 거는 중독자들이 자기를 잘 못 보는데 이렇게 거울로 비추듯이 그 사람들이 자기를 볼 수 있게 되는 경험들이 저에게는 되게 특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중독이 뭔지도 모르고 뭐 중독에서 어떻게 회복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이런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여러 뭐 상담과 뭐, 어 이제 온라인 강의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쭉 도왔을 때 그들이 아, 중, 내가 정말 중독자가 맞습니다. 아, 또 정말 나 혼자서는 못하겠습니다. 이런 고백들을 해나갈 때, 또 내가 해를 많이 끼쳤습니다. 이런 고백들을 해나가는 걸 듣고 보는 게, 아, 이제 저에게는 되게 좀 감사하더라고요. 어쨌든 변화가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시간이 지나서는 이제 그들이 이제 삶이 자신에게 힘이 없다는 걸 인정하고 이제 프로그램 안에서 혁신적으로 인생이 바뀌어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되게 에, 그런 게 이제 저는 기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변화의 모습을 보는 게 기쁜 거죠. 아, 한 번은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 이제 그 누구나 상담사님들이라면 한, 한두 번쯤 했을 경험들인데, 어, 이제 한 뭐 십이 단계에 대한 프로그램들을 다 이렇게 가르치고 이렇게 했는데, 어느 날 이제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이제 몇, 한 몇 달이 지난 이후에 그래서 자기가 이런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 몰랐다. 아, 너무나 감격스럽다. 아, 또 아, 이렇게 인도해 준 것에 대해 너무 감사한다. 아, 이제 중간 프로그램 중간중간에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아, 그런데 이게 중간에 중독자들은 나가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아집이 세고 교집이 세니까 아, 부정을 하고 이렇게 나가 떨어지는데, 이제 끝까지 다 가고 또 그 이후에 몇 달이 지나서도 이렇게 그런 연락이 왔다는 거는 어떤 아, 그 프로세스들이 작동을 한다는 거고 달라진 삶을 살고 있다는 거니까 저는 그런 부분이 되게 예, 그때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제 요런 시간들을 겪으면서 아, 이게 또 중독자들과 가족들을 돕는 또 매력이 있고, 아, 감사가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제 도우면서 제가 또 아, 회복을 유지해가고 또 자기를 보게 되고, 아, 저도 성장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아, 살기 위해 돕는다. 아, 약간 요런 마음으로 저는 아, 중독자들과 가족을 돕고 있습니다. 아, 이제 저는 그러니까 제가 처음 회복을 시작할 때만 해도 뭐 유튜브라는 것도 없었고, 아, 또 인터넷에 이제 그때 넷스케이프, 막 인, 인터넷 익스플로러 이런 걸로 이제 검색을 해서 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신경정신과 아니면 뭐 상담사 이런 사람들에게 오프라인에서 찾아가는 일들이 있었는데, 사실 중독이라는 거를 타이틀로 건 사람들도 그렇게 많지 않았었어요. 예, 그런데 그 최근에는 뭐, 어, 굉장히 많아졌더라고요. 학회도 굉장히 많이 나, 학회도 나오고 이제 대학교의 과도 나오고, 그리고 그런 박사를 하신 분들도 좀 나오시고, 또 실제 뭐 정부나 아니면 여러 타 기관들과 연계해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사실 그 짐들을 나눠줄 수 있다는 것에 대한 감사함도 있고, 어, 또 이렇게 얼핏 얼핏 이렇게 활동하시는 것들을 보면서 아, 좀 애쓰신다 이런 생각을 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좀 눈여겨보는 이제 여러 중독 전문, 어, 상담사님들의 활동 중에 하나는 이렇게 정부를 상대로 해서 계속해서 이제 어떤 예, 목소리를 내는 그 팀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그쪽 라인의 어떤 그 상담의 이론의 배경에 대한 것에 대해서는 뭐 제가 그렇게 깊이 안 알아봤지만, 사실 그 정부와의 상대를 해서 목소리를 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 이제 사실 최근에 이제 게임 중독이 이, 이 병, 중독이냐 아니냐, 질병이냐 아니냐를 두고 백분 토론에서 이렇게 토론하는 걸 봤는데, 그때 우세가 뭐였냐면 중독이 아니다, 이게 우세였어요. 그 어떤 여론이. 그런 걸 보면서 아직도 한국은 어떤 중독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부분에 있어서, 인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멀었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어떤 성중독에 대해서 이제 정부에 어필을 하고, 그래서 이거를 질병으로서 이렇게 인정할 때, 어, 어떤 그 어떤 성 관련한 어떤 문제들에 있어서 있는 사람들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는 치료를 원하는 사람들에 있어서 좀 더 어떤 계도에 있어서, 그러니까 그들을 고칠 때 좀 더 치료적인 관점으로, 좀 징계보다는 치료적인 관점으로 좀 더 도울 수 아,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런 부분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되게 감사했고, 아, 그리고 어, 이제 어쨌든 뭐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좀 눈여겨봤고요. 아, 이제 요렇게 어려운 부분도 있고 이제 감사한 부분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되게 그 중독에 대해 치료에 대해 타이틀을 건 사람들 분들, 아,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이제 어떤 저도 유튜브도 보고 어떤 홈페이지도 들어가고 또 이론적 배경들을 좀 보고, 그리고 사실 다 이, 이쪽이 다 그라운드가 굉장히 좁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 중독자는 한정돼 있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사실 여기서, 여기서 회복하다 안 되면 저쪽에 가고 저쪽에 안 되면 이쪽에 가고 이런 식으로 되게 이렇게 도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회복을, 치료를 여기저기 이렇게 받다가 오신 분들이 많고, 그래서 세네 번 거치고 이제 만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른 분들이 어떻게 돕는지를 좀 듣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나름대로 몇 가지 좀 생각이 든 것 중에 하나가, 아, 이제 회복의 이론들이 정말 다 다르구나. 중독 치료에 대한 해법이 굉장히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떤 부분 분들은 정말 음, 막 행동 치료를 하시는 분도 있고 인지 치료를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이제 막 이 연결에 대한 부분들 되게 많이 강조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아, 이제 중독 자체, 중독 전문 타이틀임에도 불구하고 뭐 중독에 대해서 어, 보다는 일반 상담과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다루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다, 다 나름대로 이유가 다 다르구나. 중독에 대한 이유, 그러니까 중독의 이유에 대한 이론들이 다 다르구나. 그리고 해법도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아, 근데 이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왈가불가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아, 이제 같은 라인에서 어, 같이 예, 같은 대상들을 돕고 어, 또 어떻게 보면 동, 동일선상에서 돕는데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당신은 뭐 틀리고 뭐 나는 맞고 뭐 이렇게 아니면 당신에 대해서 뭐 어떻게 왈가불가하는 거는 좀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서 또 우리 각자 다 옳다고 생각, 자기가 믿는 게 다 옳다고 생각하니까 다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다 옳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이제 저는, 아, 이제 중독에서 회복된 사람의 입장에서 좀, 아, 또 그러면서 사람을 돕는 입장에서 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그래도 한 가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그게 중독 치료를 타이틀로 거신 분들이 아마 각자 뭐 상담이나 아니면 심리학이나 아니면 나름대로 공부한 어떤 결과를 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을 도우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아, 저는 우리가 현재 하는 거는 대부분 이 역사 안에 다 들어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중독에 대해서 이유가 무엇이고 어떻게 치료할지에 대한 그 역사를, 아, 그 과거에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역사들을 한번 쭉 살펴보면, 아, 되게 우리 모두에게 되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무슨 말이냐? 음, 사실 예전에 이제 중독자들은 이제 마녀다, 아, 아니면 뭐 뭘까요? 뭐 드라큘라 뭐 이런 것처럼 뭐 그런 어떤 마녀다 아니면 뭐 그렇게 마술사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술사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녀, 요술사 이런 거보다는 아 뭐 그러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다 아니면 그 뭐 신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아 이제 공동체 자체에서 따돌림을 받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아 그리고 또 어떤 또 시대에서는 이제 뇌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뇌의 전두엽을 이렇게 도려내거나 아니면 여기를 막 이렇게 어떻게 작업들을 수술해가지고 외과 수술을 해가지고 이렇게 바보를 만들어 놓는 경우들도 어, 있었더라고요, 보니까. 또 어떤 경우에는 이제 뭐 프로이트나 아니면 융 같은 정신분석들이 되게 이제 융은 뭐 또 약간 아, 영성 상담이나 저는 요쪽에 좀 더 가깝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어떤 정신분석들이 좀 이렇게 유행하기 시작했던 아, 시대에는 이제 아, 우리의 어린 시절에 대한 상처나 아니면 우리 정신의 인지, 인지에 대한 부분들이 왜곡된 부분들을 바로잡아서 중독을 치료하려고 하는 시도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사실 대부분 실패했죠. 예, 사실 인지치료도 실패했어요. 실, 예, 여러분들, 아, 사실 정말 정직하게 우리가 보면, 아, 인지치료도 실패했고 행동치료도 실패했고, 아, 그리고 외과적인 수술을 통해서 하려고 하는 것도 실패했고, 그래서 대부분 이제 정신 분석도 실패했고, 어쨌든 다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삼십 년, 그리고 그래서 역사를 처음에 좀 같이 살펴보면 어떤가 좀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천구백삼십 년대 삼십사 년도에 있었던 한 가지 사건들, 사건에 대해서 좀 주목해서 봤으면 좋겠는데요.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삼십, 삼십 년, 삼십사 년부터 삼십구 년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이제 알코올 중독자 중에 한 명인 이제 빌 더블유라는 사람이, 아, 이제 그 절제를 한 거죠. 어떻게 절제하게 됐냐면, 당시 자신의 친구인 애비라는 사람이 그 영국에서 있었던 이제 옥스포드 그룹이라는 어떤, 그게 이제 그 기독교에서 나왔던, 개신교에서 나왔던 어떤 신앙 회복 운동 또는 성령 쇄신 운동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 성령과의 관계를 통해서, 어, 힘을 받고, 어, 다시금 새로운 삶을 살아간다, 뭐 요런 운동이었는데, 아, 요 성령 쇄신 운동을 받았던 그 옥스포드 그룹이 이제 미국으로 이제 퍼지고 이제 유럽에 영향을 주기 시작한 거죠. 예, 사실 옥스포드 그룹은 이제 천구백삼십 년대에도 있었고 천칠백 년대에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약간 다르거든요, 성격은. 근데 어쨌든 저희가 얘기하는 건 천구백 년대에 이제 옥스포드 그룹의 영향이 이제 미국까지 이제 떠밀려 왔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러는 가운데서 이제 그 빌 더블유가 아, 이제 이 옥스포드 그룹의 영향을 받거든요. 친구 에비를 통해서 또 샘 슈메이커 목사나 아니면 그 외에 이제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이 옥스포드 그룹의 영향을 받아요. 근데 이제 이 옥스포드 그룹에서 어, 이제 영향을 받아서 그가 술을 끊습니다. 예, 술을 끊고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에, 멤버였던 이제 밥이라는 사람에게, 닥터 밥에게, 아, 의사였던 밥에게 이제 이 메시지를 전하게 되고 이제 아, 밥도 끊게 되죠. 그리고 세 번째 멤버, 네 번째 멤버, 그리고 이제 초창기에 에, 아크론과 아, 뉴욕에 오십 명, 오십 명에서 백 명 정도의 사람들이 절제를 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이제 그들이 어떻게 회복되었는지를 회복하고 나서 정리를 해보니까 이제 열두 개의 단계로 나왔다 해서 아, 십이 단계가 나온 거죠. 그래서 아, 여러분 상담사님들 다 아실 거예요. 아마 십이 스텝 십이 단계. 그래서 이 십이 단계 열두 개의 단계들이 이제 거기서 나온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에, 어떤 그, 어, 다른 중독자들에게 이제 퍼져나간 거죠. 예, 이것들이. 그러면 십이 단계는 뭐냐면, 십이 단계는 결국은 아, 진짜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구나, 신의 은총만으로 되는구나, 아, 라는 기본적인 생각 가운데서 어, 이제 내가 힘이 없다는 걸 인정하고 힘을 끌어다 쓴다라는 개념으로서 이제 프로그램을 한 것이 바로 이제 십이 단계의 운동이라고 할 수가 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십이 단계 운동에 대해서 이제 어, 한번 관심을 가져보라. 첫 번째는 이제 옥스포 역사에 관심을 가져보시라. 두 번째는 이 십이 단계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사실 십이 단계를 많이 이해하고, 아니, 이해한다기보다는 많이 아, 이름에 대해서는 알고 있고 각자 자기에게 맞게 이제 적용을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십이, 저는 십이 단계를 가장 잘못 적용한 것 예시 중에 하나가 이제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는 이제 그거를 정신분석적으로 해석하는, 사실 사 단계부터 구 단계까지 하면 특히 사 단계, 오 단계는 어떤 정신분석적인 어떤 심리학적인 그런 치료로 아, 와 굉장히 좀 뭔가 유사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착각하기가 굉장히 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아, 이제 이 빌 더블유에게 처음에 그 어떤 중독의 특성에 대한 영감을 주었던 아, 그 실코즈 박사라는 그 이제 미국의 어떤 의사가 있었는데, 그 실코어즈 박사가 그 교본에서 추천서를 써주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에게 어떤 도덕심리학, 아, 그라고 이야기하는데, 또는 이제 그 어떤, 어떤 심리학, 아, 분석학, 우리가 가진 이런 것으로는 아, 이들에게 절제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아, 좋은 것, 좋은 힘, 이런 것들을 제공하지 못한다, 아, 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다른 말로 말해서 십이 단계는 정신분석의 툴이 아니라는 거죠. 십이 단계는 내가 안 되니까 나보다 더 큰 힘을 가진 신과의 연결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끌어다 쓴다, 이런 개념이지, 아, 이것이 정신분석적인 툴로 쓰면 굉장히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회복해야 될 중요한 타이밍들을 놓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또 하나의 그 아, 십이 단계를 오해하는 잘못된 분석 중에 하나가, 어, 그 자기개발 프로그램으로 이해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육, 칠 단계나 팔, 구 단계나 십 단계 요 정도를 집중을 하게 되면 사실 이게 자기개발 <laughs> 프로그램이랑 굉장히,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막 열심히 해야 되고 성격을 고쳐야 되고, 아, 자기를 매일 점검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그런 어떤 자기개발 프로그램으로 그 될, 오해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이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이것은 어떤 그 우리 힘으로 안 된다는 것에 대한 강조가 십이 단계 안에서는 도도하게 흐릅니다. 그래서 아, 저는 이제 십이 단계에 대해 관심을 가져보시라는 얘기와, 이거는 정신분석적이거나 자기개발 프로그램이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알, 배운 시, 어떤 이론들이 있고 거기다가 사실 십이 단계를 꿰맞추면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제 십이 단계는 그런 원리는 아니라는 거, 아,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 이제 그, 네, 요 정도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근데 이제 중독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뭐 저는 존중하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왈가불가하진 않겠습니다. 다만 아, 이제 중독 부분에 있어서 인류 역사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란 얘기, 예, 중독 치료를 어떻게 했는지, 그 중에서 천구백삼십 년대에 있었던 빌 더블유의 사건에 대한 어떤 주목해서 보시면 어떤가 생각이 들고, 두 번째로는 십이 단계에 대해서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되 이거는 이제 정신분석이나 어떤 자기개발 프로그램이 아니라는 거, 아, 요 정도 좀 얘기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예, 중독 회복에서 이제 사람들을 도우시냐고 굉장히 많이 애를 쓰시는데, 그 이제 저도 이제 사람들을 도우면서의 한 가지, 아, 또 이제 고민, 고민도 있어요. 이제 어떤 고민들이 있냐면, 이제 저는 이제 보니까 이제 십이 단계를 통해 사람들을 돕는 것에 있어서의 어떤 프로세스는 좀 그래도 안정적으로 된 것 같아요. 어, 어떤 커뮤니티를 이루고 그 안에서, 어, 사람들을 코칭하고 또 정해진 양육 커리큘럼들, 양육이라보단 커리큘럼들, 교육 커리큘럼들을 따라가게 되고, 이렇게 해서 어떤 프로세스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키워내는 어떤 프로세스는 어느 정도 갖춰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자, 최근에 이제 제 고민 중에 하나는 한국의 어떤 익명의 모-, 모임들, 아, 이제 다 아시죠? 어떤 얘기 하시는지. 익명의 모임들, 아, 어노니머스 미팅, 미팅들이 아, 사실, 아, 제가 생각한 것만큼 그렇게 강력하지가 않더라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가, 아, 제 한 가지 좀 고민 중에 하나거든요. 그, 그리고, 아, 좀 이렇게 더 이후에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거기서 좀 머무는 경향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소위 이제 병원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정신분석, 또 자기개발 이런 것들로 이제 십이 단계를 곡해하게 해석해서, 아, 이제 해석하는 그런 작업들을 자꾸 그 안에서 일으키는 일들이 있어서, 아, 이제 함부로 좀 이렇게, 어, 연결하고 이렇게 하기도 좀 어려운, 어, 좀, 어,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절제하기 전에는 이제 그만한 모임이 없으니까 제가 이제 거기에서 접, 접붙여서 많이 도움 받았지만, 아, 절제하고 보니까 이제 아쉬운 거죠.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음, 대안들은 뭘까, 아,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아, 좀 강력한 커뮤니티들을 구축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겠다, 이런 최근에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예, 그래서 뭐 아마 이제, 에, 중독 타이틀을 따신 분들 중에는 뭐, 어, 이제 또 회복에 대해서 뭐 이런 견해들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해하고 또 뭐 좋지 않게 받아들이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아, 그래도, 어, 실제 중독에서 회복된, 아, 사람이 또 다른 사람들 도와본 경험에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 제 견해는 그렇다. 아, 요 정도 좀 얘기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해보고 싶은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아, 이제 그 십이 단계를 밟은 사람들과 단계 여행을 가는 거, 십이 단계 여행을 가는 거, 아, 또는 그 전국 컨퍼런스 같은 것들 하는 거, 그러니까 회복된 사람들, 십이 단계를 저와 밟은 사람들이 회복된 사람들이 모여서 리더십 컨퍼런스랑 또는 뭐, 아, 또 회복하는 과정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어떤 회복 컨퍼런스 같은 거 하는 것들을 뭐 크게, 크든 작든 뭐 열 명이든 스무 명이든 백 명이든 그렇게 하는 것들에 있어서 뭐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어, 또 뭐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저, 저는 아, 이 중독, 그 전문, 중독 치료의 전문 그 상담사님들, 그러니까 중독 치료의 전문이라고 타이틀을 건 상담사님들과 한번 이렇게 뭐 세 명, 네 명 아니면 열 명 이렇게 모여서 같이 아, 또 이야기를 좀 나눠봐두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뭐 그럴 기회가 글쎄요, 음, 뭐, 아, 이제 있으면, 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어, 또 같이 아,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가 네 건방지게, 니까짓게 뭐 이렇게, 예, 받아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 또 한 번쯤은 같이 마음을 나누고 또 이렇게 연결의 고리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오늘 영상을 보-, 남겼습니다. 네, 어, 오늘 애쓰셨고요. 예, 또, 어, 앞으로 영상으로, 어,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어, 여러분들 또 늘, 어, 중독자들을 위해 애쓰셔서, 어, 감사하고, 또 같은 대열에 누군가가 있다는 것 자체가 좀 덜 외롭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감사하다는 마-, 말씀, 아, 또, 어, 힘내시란 말씀 같이 나눕니다. 아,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